샬롬. 오늘도 주님 때문에 행복한 하루의 삶이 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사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열처녀와 달란트 비유라는 주제로 우리가 요약 강해 큐티를 나눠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살펴볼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살펴보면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그리고 양과 염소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로 십삼 절까지 열처녀 비유를 살펴봅니다. 열처녀의 비유는 마태복음에서만 나오지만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을 참고하면 어, 더 유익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혼인예식을 비유로 해서 주님이 재림하신 이후의 최후 심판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열처녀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유대인의 혼인 관습을 알아야 이해가 쉽게 될 것이기 때문에 당시의 혼인 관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 혹시 좀 더 어, 깊게 어, 지금 이해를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 어, 보아스 출판사에서 나온 이스라엘의 관습과 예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은 신약성경과 구약성경의 이해가 많이 될 겁니다. 당시의 혼인관습에는 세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어, 뭐 첫째 과정으로 정혼한 단계이죠. 정혼, 정혼을 합니다. 이거는 신랑과 신부의 아버지 사이에 공식적인 합의가 이루어질 때 혼인이 성립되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어, 뭐 인사를 드리는 거잖아요. 어? 어, 아바, 아, 아, 아빠 내 남자친구야. 어, 그래가지고 아빠 내 여자친구야. 그럼 인사하고 나면은 적당한 시간에 음, 이제 그러냐. 그럼 이제 서로가 어, 이제 몇 번 만나고 나면은 어, 양쪽 집안의 어른들이 이제 인사를 한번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첫 번째 과정이죠. 두 번째 과정으로는 약혼의 단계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것은 신부 측 부모의 집에서 갖는 예식입니다. 이때 약혼 당사자들은 증인들과 참석한 사람들 앞에서 상호 서약을 하고 신랑이 신부에게 예물을 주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 과정은 마지막 단계로서 대략 일 년 정도가 지나면 결혼식을 올리게 되는데, 이때 신랑은 그의 친구들과 동행하여서 신부를 데리러 신부집으로 갔다가 신부를 데리고 행렬을 이루어서 혼인잔치가 열리는 자기 집으로, 즉 신랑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자, 본문에서 열처녀를 맞이하러 나가는 것은 바로 이 세 번째 과정에 해당하는 겁니다. 본문 일 절에 보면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라고 했는데 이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다고 했습니다.
열 명밖에 안 되는 자들 중에서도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로 구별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오십 대 오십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본문 오 절에 보게 되면은 날이 어두워졌는데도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라고 했고, 육 절에 보니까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에 열 명의 처녀들이 다 일어나 신랑을 맞이하러 나가기 위해서 등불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이 기름을 가진 첫, 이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이 떨어진 거예요. 다섯 명이. 그래서 이들은 다섯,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기름을 충분히 준비했습니다. 신랑이 늦게 올, 올지도 모르니까. 근데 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신랑이 곧 올 줄 알고 기름을 충분히 준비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 슬기 있는 처녀들에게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까 기름 좀 나눠달라고 부탁을 하자 이 지혜로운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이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이 우리와 너희가 함께 쓸 기름은 안 되니까 차라리 기름 파는 자들에게 가서 사갖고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여러분 신랑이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기름을 사러 간 다섯 처녀들이 혼인잔치를 참석을 하지 못하고 잔치집 문은 닫히고 말았던 겁니다. 그래서 기름을 뒤늦게 사가지고 온 다섯 처녀들이 주여 주여 우리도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끔 문 좀 열어달라고 하자 주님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고 하시면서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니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는 것과 천국 잔치를 여는 그런 걸 갖다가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열매를 충분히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바둥바둥 그날그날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열매도 맺지 못하고, 맺지 못하고 주님이 오신 날까지 그렇게 살아가는 미련한 다섯 처녀의 그 다섯 처녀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물론 전자죠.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신랑은 예수님입니다. 열 처녀는 그리스도인들이죠. 등불을 빛으로서 성도의 착하고 의로운 행실을 가리키며 기름은 진리와 영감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늘 깨어 있어야 하고 착한, 착하고 의로운 생활을 통하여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겠다는 겁니다. 다시 우리가 본문 십사 절로 삼십사, 삼십 절까지를 살펴봅니다. 본문은 이제 달란트 비유입니다. 어떤 종들의 주인이 먼 타국으로 일을 보러 간 모양입니다. 가면서 종들에게 자유, 자기 소유를 맡기면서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주고 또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주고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면서 떠났습니다. 여기서 달란트는 문자적으로 말한다면 당시의 화폐입니다.
그 화폐로 사용하던 금, 은으로 만든 화폐를 얘기하는 거예요. 당시 한 금달란트는 지금의 화폐로 환산하면, 화폐로 환산하면 약 한 만 오천 불. 어, 비싼 거죠. 만 오천 불. 또 한 은달란트는 지금으로 어, 대충 한 천 불 정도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을 어, 맡기는 겁니다. 자, 주인이 종들이 능력에 따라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주고 각각 먼 길을 떠났다가 주인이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이제 결산을 하게 되는데, 자, 종들아 이리 와봐라. 내가 너한테 다섯 달란트를 주고 왔는데 그 다섯 달란트 가지고 뭐 했느냐 했더니, 아, 주인님, 내가 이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해가지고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잖아요. 아이고, 너는 두 달란트 가지고 뭘 했냐? 네, 저도 장사해서 두 달란트 가지고 또 두 달란트를 남겨놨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기뻐가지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주인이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누구냐? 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이 종입니다. 이 종은 주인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었던 까닭에 그 돈을 활용하지를 못하고 그대로 땅속에 묻어두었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꺼내 놓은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땅을 파가지고 수건에 싸가지고 땅을 파서 땅에 묻어놨어요. 수건에 싸가지고. 여기는 영적인 의미가 있죠. 자, 주인은 그것을 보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 열 달란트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고, 빼앗기리라고 심히 책망을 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문자적인 것도 맞아요. 여기서 달란트는 어, 이 달란트란 말에서 탤런트란 말이 나온 겁니다. 탤런트는 재능이 많잖아요. 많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많이 맡겨주시고 능력도 주시는 거예요. 어떤 목사는 말씀을 잘 전합니다. 설교 준비 딱 하고 나면 원고 안 보고도 딱 제목만 줘갖고 나오면 그냥 성령께서 입술을 주장해서 그렇게 합니다. 어떤 목사는 사랑의 은사가 있어요. 어떤 분은 뭐 이게 제, 달란트가 은사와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는, 저 사람은 주의 종이 봤을 때 이런 은사가 있어요. 달란트가. 근데 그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미술학원을 다니는, 미술학원을 운영하는 원장이거든요. 집사님입니다. 솔직히 얘기를 하면 우리 교회 집사님이셨어요. 안산에서 목회할 때. 그런데 이 돈에 그 집사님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네 돈도 내 돈이요, 내 돈도 내 돈이다.
주일날도 오전 일부 예만 예배 참석하고 문을 여는 거예요, 미술학원을. 그래서 내가 한 번은 연말이 되었는데 집사님 잠깐 좀 목양실 좀 들렸다 가세요. 목양실로 들어왔길래 집사님 내년에는 우리 교회에 이 화장실 쪽하고 복도 쪽에 어, 좀 이렇게 그림을 예쁘게 좀 그려가지고 어, 글씨를 좀 쳐가지고 좀 이렇게 한 손바닥만한 이렇게 저걸 해가지고 액자나 이런 걸로 내가 해드릴 테니까 그것 좀 해서 곳곳에 좀 붙여주면 어떻겠습니까? 그랬더니 아, 목사님 컴퓨터 가면 그림 좋은 거 많아요. 그걸 빼가지고 붙이면 되죠. 아, 제가 바빠가지고요. 아, 잃어버리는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집사님. 그랬어요. 하나님은 예수를 믿게 하실 때 우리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영위하면은 그냥 하도록 두지 않으세요. 내 배운 지식과 지혜와 어떤 그런 환경과 성격과 개성에 따라서 내게 맞는 최소한의 한 가지 이상의 여러분 은사를 주십니다. 재능을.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세상 먹고 입고 사는데 활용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또 하나는 이제 영적인 뜻인데 문자적인 뜻은 그렇다고 치고 영적인 뜻은 여기에서 우리 본문에서는 이렇게 나오지만은 마가복음 누가 보게 되면 누가복음 보게 되면 수건에다가 한 달란트를 싸가지고 땅에 파묻었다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날도요 우리나라가 지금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요 은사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예? 뭐 최자실 목사님 같은 사람은 옷만 잡아도 진짜 신약시대처럼 질병이 따라오고 귀신이 따라오고 그랬어요. 지금 청주에 있는 뭐 기도원 큰 기도원 그 원장도 귀신 들렸던 사람인데 최자실 목사님한테 치유받고 그렇게 지금 멀쩡해가지고 지금 여러분 큰 기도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은사도 주었어요. 재능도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소신껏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매를 맺어가지 못하고 틀에 묶여가지고 꼼짝을 못하는 주의 종들이 있고 교단이 있고 교파가 있고 노회가 있고 교회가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드릴까요? 자, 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은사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기도운동도 일어나고 그냥 뭐 굉장히 강했죠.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나라의 성령의 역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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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되기 시작을 했어요. 쉽게 얘기하면은 성령의 역사로 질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려고 한다면은, 야, 너는 왜 이단 짓거리 하고 있냐? 아, 말씀을 얼마 말씀만 하면은 귀신이 다 떠나가는데 왜, 어? 너는, 어? 그런 이상한 짓거리를 해가지고 어, 교단에 이단으로 태어나려고 그러냐? 그러지 마라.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자, 본문에서 수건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수건에 싸가지고 땅에 묻었다고 그랬어요. 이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필려 들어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로 갔다가 하나님 앞에 갔다가 하나님 보좌에 지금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때가 되면은 second incarnation, 즉 재림을 이제 오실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바로 여러분 이 달란트예요. 재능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보십시오. 평양에 독노회가 생긴 이후까지만 해도 괜찮습니다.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교파가 교단이 갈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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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갈라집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 정치적인 문제 가지고 갈라지는 거예요. 말씀 가지고 갈라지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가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사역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노회에서 전화가 와요. 야, 민 목사, 너는 말씀도 좋은데 왜 그런 이상한 짓거리 하고 다니냐? 어? 뭔 귀신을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또 저 귀신 쫓아낸다 그러고 어, 귀신아 떠나가라 하고 어, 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난리를 치는 게요? 그런 거 하지 마! 웬만한 목사 같으면 노회장급이니까 못하죠. 성령이 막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시편에 보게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너희가 광야에서 세 번씩이나 나를 격동하여 격동시켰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격동시켰다라고 그러는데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여러분 영어 성경에서는 limit라는 단어를 썼어요. Limit, 제한시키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든지 넉넉하게 돕고 먹이고 입히고 할 수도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을 제한시켰다는 겁니다. 하지 못하도록. 뭘로? 불평불만으로. 그러나 저는 다릅니다. 저는 누가 뭐래도 저는 한동안은 제가 사직서 쓰고 다녔어요. 교단 탈퇴서 쓰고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사역을 했습니다. 말씀 사역, 치유 사역. 자, 그러면 수건이 어떤 거예요? 수건은 날실과 세실로 짜여진 조직을 의미하는 겁니다. 조직. 이 조직에 쌓아두었다가 땅에 묻었다고 해요. 그렇죠. 이 수건에 쌌다라는 것은 날실과 세실로 짜여진 조직을 의미하는데 이 조직에 여러분 묻히게 되면은 자기 은사 제대로 활용 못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요. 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어, 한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다섯 달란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만큼 그 주님께서 주신 재능과 달란트와 은사를 내가 활용을 해서 열매를 맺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님은 이걸 절대적 평가로 따지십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상대적 평가를 가지고 결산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평가를 가지고 여러분 계산을 하시거든요. 그래요. 우리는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몇 가지 깨달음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일을 맡기신다는 겁니다. 재능도 주시는 거죠. 둘째, 각각 재능대로 주신다는 겁니다. 달란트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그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의 뭐 지식, 지혜, 환경, 성격, 개성 이런 게 따라서 가능성을 보시고 여러분 능력을 보시고 여러분 일을 맡기시는 거죠. 재능을 주시는 거죠. 은사를 주시는 거죠. 세 번째는 달란트 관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본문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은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라고 했습니다. 주인으로부터 달란트를 받자마자 즉시 장사하러 나갔다는 겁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준 목적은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 이윤을 남기라는 겁니다. 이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능과 달란트를 줬는데 나는 그걸 가지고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고 있다면 더 이상 여러분 우리 똑같이 한다는 사람 조직에 묶이고 뭐에 묶이고 있는 것까지 다 빼앗기는 그런 책망을 받는 거죠. 그래요, 여러분. 아, 네 번째는 달란트는 상급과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섯 더, 다섯을 더 남긴 종과 둘을 더 남긴 종에게는 종에게 주신 칭찬과 칭찬과 상급이 동일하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막 다시 말하면 큰 믿음 가지고 큰 일 했다고 해서 상급이 큰 거 아니에요. 상급은 동일합니다. 상급은 동일해요. 성경을 보게 되면 상급이 많아요. 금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뭐 많죠. 의의 면류관 많아요. 이십일 절을 보면 다섯을 남긴 종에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 부분은 제가 요한계시록에 가서 천년왕국 할 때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것을 맡긴다는 뜻이 무슨 뜻일까? 그리고 이십삼 절에도 보면 둘을 남긴 종에게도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기서도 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여기서 많은 것으로 맡긴다는 개념은 뭐냐? 네 능력에 맞게, 네 형편에 맞게, 네가 일한 만큼 하나님께서는 맡겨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둘을 남겼느냐 다섯을 남겼느냐 개수상의 문제가 그다지 중요되시지 않고 있죠. 둘 다 똑같은 칭찬과 상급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각각 재능대로 달란트를 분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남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내 능력권, 내 믿음의 분량 안에서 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일을 시키실 때에는 우리의 믿음의 분량과 재능에 따라서 은사도 주시고 일도 시키는 거예요. 따라서 중요한 것은 남을 의식하지 않고 내 믿음의 분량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활용하여서 여러분 열매를 맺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삼십일 절로 사십육 절까지 내용을 또 살펴봅니다. 여러분 내용들이 길어가지고 본문은 제가 생략을 했거든요. 본문은 여러분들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과 염소의 비유로서 마지막 최후 심판 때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를 읽어봅니다. 아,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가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본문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모습과 모든 민족을 예수님 앞에 모아놓고 심판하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모든 천사장들의 호의를 받으며 영광의 주님으로 오셔서 당신이 보좌에 앉게 되시는데 이 보좌에 앉으셔서 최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백보좌 심판이라고 합니다. 이 백보좌 심판은 천년 왕국이 끝난 다음에 있게 되는 겁니다. 본문 삼십이 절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라고 하셨습니다. 창세 이후로 죽은 자들이 다 부활하여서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게 되고 모든 인류를 양과 염소 두 종류로 구분합니다. 여기서 양은 택한 백성이고 염소는 불신자를 가리킵니다. 양은 오른편에 세우고 염소는 왼편에 세우시고는 상벌을 내리십니다. 이제 심판의 내용을 한번 살펴봅니다. 본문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혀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고 하시자 오른편에 있는 양들이 우리가 어느 때에 그렇게 하였습니까? 라고 여쭈어보자 예수님께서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냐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다시금 왼편에 있는 염소들에게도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도 하지 않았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도 않았고 벗었을 때 옷도 입혀주지 않았고 감옥에 있을 때 돌아보지도 않았다. 이렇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염소의 자리에 있던 자들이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이 주리는, 주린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고향치 아니하더이까 라고 반문을 하자 다시 양들을 가리키면서 이 지극히 작은 자, 곧 예수 믿는 자 한 사람에게 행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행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책망을 하시면서 염소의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라고 심판하시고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는 영생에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주님이 오실 날이 멀지 않았어요. 세계 돌아가는 정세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요. 어떤 그 생태계 학자는요, 지구의 생명이 앞으로 한 오백 년밖에 안 남았대요. 오백 년. 그것도 넉넉하게 남은 거랍니다. 지금 가장 긴박하게 움직이는 것이 뭐냐? 백두산과 후지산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백두산이 터지게 돼, 화산이 폭발하게 되고 후지산이 폭발하게 된다라면, 연차적으로 폭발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아시아는 거의 참 힘든 수준까지 올지도 몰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뭐 벌써 이미 러시아는 핵전쟁을 하기 위해서 준비에 지금 돌입했습니다. 김정은이는 핵을 쏜다고 난리를 칩니다. 핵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구 전체가 멸망하는 거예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른쪽 양의 자리에 서겠습니까? 왼편 염소의 자리에 서겠습니까? 당연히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 오른편 양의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한, 하늘의 상급을 준비한 여러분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 수는 없지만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그리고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처럼 열심히 영혼 구원과 맡은 교회의 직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또한 내 형편과 사정을 고려하지 말게 하시고 형편되는 대로 주님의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게 하옵소서. 그래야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칭찬 듣고 영생을 얻는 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